씨발.
둘이서?
어? 아니야, 나랑 은뽀랑 나리랑 셋이서.
아니, 어, 셋이, 셋이서. 어?
까지?
질투하시는 거예요, 지금?
나래 나한테 나한테 말하는 거야?
어?
너 나한테 존댓말 썼어 지금?
어? 아니, 아니, 단주님한테.
그치 그치?
악녀한테는, 아, 아니지, 아니지.
아이 그치 놀랬잖아 나.
아, 악녀한테 한 말인데 선 긋는 거 티날까 봐 바로 나한테 지금 패스한 거야.
악녀한테?
아니, 악녀 언니한테.
단지 저 쌍년 저거 요즘 나한테 자꾸 존대 자꾸 자꾸 나한테 악녀한테 막 이렇게 말한다니까.
아니, 아니, 악녀 언니한테. 아니, 악녀 언니한테라고 했어.
응.
그 언니가 좀 빨리 지나가서 악녀 언니한테 이거, 이거지.
음.
이렇게 들린 거지.
언니라는 말 한마디도 안 들렸어요. 날 잡고서는 배, 패야겠어 그냥.
아니, 아니, 이야기. 쏘리.
뭐 그렇게 서로 물고 뜯고 싸우나.
너한테 단지가 강지야 이러, 이러는 거랑 똑같은 거야.
응?
<laughs> 그래. 아,
아니, 언니, 근데 내가 감자야 해도 언니는 많이 받아줬잖아.
아 그럼 난 안 받아준다 이거야?
감자야.
네가 나한테 하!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진짜.
막 쌍년 씨발년 막 이래도
<laughs>
<laughs>
내가 그냥 다 받아주는데 어?
언니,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laughs> 너가 나한테 얼마나 욕을 했니 단지야. 막 패드립하고 막 그랬잖아.
왜 이래, 지금 방송 중이잖아, 언니.
몰랐는데, 몰랐네.
<laughs>
<laughs>
자, 아무튼 한 분, 그, 은뽀랑 우결 중이야, 상범이.
미안 미안.
어? 어?
진짜? 상범이가 너무 너무 아니 너무 별론데? 너무 별론데? 상범이가 나
아, 아까, 아까워가 나오려고 하는 거 같은데?
했는데?
아니야 너무 별론데?
아, 내가 아깝다는 거지?
아이 그럼요. 은뽀님이 아깝다는 거지.
이놈의 인기라 씨.
아 <laughs> 너무 별로라니까 어디가 너.
은, 은뽀의 장점 좀 말해봐.
뭔 소리 하는 거야 자꾸.
어? 아니, 은뽀야, 너네 우결 시작한 거 아니었어?
근데 오늘 디스코드 친구 됐는데 오늘 됐는데?
아, 오늘부터 일 일이야, 그러면?
아 맞네.
아니, 나쁜 남자를 좋아한대.
어 근데 상범이가 진짜 나쁜 새끼거든요.
은뽀님이.
저 새끼가 자꾸 나 저한테 주먹질 하려고 그러고 막 만나면 팰라 그러고 막 이런 이런 진짜 나쁜 새끼거든요.
<laughs>
<laughs>
조금 매력적일지도?
아니 상, 상범아 말해줘. 네 오른손 뭐야?
지옥행인데 오른손은.
그럼 그럼.
<laughs>
오늘 게임할 때 좀 기대해볼게요.
범퍼님, 범퍼님만 따라다닐게요.
어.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상범아, 답장해줘야지, 좀.
저 너무 부담스러워요.
<laughs>
다들 식사는 하셨습니까?
어, 네, 먹고 왔습니다.
단지한테 안 물어봤어.
네. 다음 분 말해주세요.
<laughs> 상범아!
어?
범퍼님, 밥 먹었어요?
뭐야? 콕 집어서 한 명한테.
뭐야?
저 밥을 안 먹었는데 밥값 좀 혹시 보내줄 수 있나요?
<laughs> 야!
<laughs>
역시 나쁜 남자!
성당에 천 원도 천 원도 괜찮?
상범아, 천 원씩 일곱 번만 받았는데 국밥 한 그릇이다.
야 달다.
오늘 상범이 조금 웃는 거 멋있게 웃지 않아?
내가 이웃 걸리면 다 죽여버릴 건데 좀 미안하잖아.
<laughs> 아니 상범이 옛날 같았으면 진짜 막 걔 악마 새끼 마냥 웃었, 웃었을 텐데.
네.
이따 게임에서 볼 수 있을 때 그거.
방범씨 기대할게.
취하기가 있어 언니?
응, 취하기가 있는데?
예니가 그거다! <laughs>
이거 어떻게 갔어, 누나? 이거 뭐야 이거?
그거 언니 아지트로 가는 거야. 어른들이 아지트로. 어른인데 바보다! 어른인데 바보다!
어떻게 하는 거지?
어른인데.
아니, 열쇠를 다 넣어야 되는구나. 아, 아니.
와, 죽어라! 죽어라! 아! 죽어라! 죽어라! <laughs>
잠깐만, 그거 다 어딜 간 거지? 잠깐만.
나리!
악녀! 나, 나 죽고 싶지 않아. 빨강 열쇠 하나.
아! 때리지 마세요! 하지마, 얘들아! 괴롭히지 마! 괴롭히지 마, 얘들아! 아! 아!
살려 살려 살려!
아! 이게 괴롭힘이지, 씨발. 불쌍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괴롭혀, 괴롭혀, 괴롭혀!
죽여! 패 죽여! 패 죽여! 패 죽여! 아!
야, 그냥, 야, 그냥 존나 불쌍한데? 나, 나도 이랬니? 이거 봐. 남의 집에 들어와가지고 불쌍해.
죽여 죽여 죽여!
어, 불쌍해 죽겠어, 그냥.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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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도망갔다.
도망갔다 도망갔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때려 죽여 때려 죽여 때려 죽여!
아, 불쌍해 죽겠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때려 죽여!
잼민이가 존나 악당이라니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때려 죽여 때려 죽여!
이게 살인마가 아니라 어린애들이 선량한 아저씨 집에 와서 선량한 아저씨 물건 집어가지고 막 존나 패는 거잖아, 이게.
여기 있다!
도망갔다 도망갔다 도망.
어, 아이들 놀아주는 아저씨라고?
여기 있다 여기 때려 죽여!
저게 놀아주는 거면 난 아이들과 놀고 싶지 않아. 어, 불쌍해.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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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죽여 때려 죽여!
우리가 나쁜 사람 같은데?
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아닌가? 뭐지 이게? 누구야?
단주야, 단주.
아, 단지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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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그냥 패!
죽여 죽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죽여 죽여!
보냈어, 보냈어.
단주 나 까불면 죽어야지!
<laughs> 사이코패스야, 뭐야, 씨발.
야 기다려, 나가지 말고 기다려! 나가지 말고 기다려! 나가지 말고 기다려!
내가 아이들을 괴롭혀 이걸
아, 죽여!
불쌍해.
죽여! 죽여!
너무 불쌍하다. 너무 불쌍해 그냥. 아유 눈물 나. 나 보면서 눈물 흘렸잖아 세상에. 아 그러니까 소리만 들으면은 박상범이 이분 아니냐고. <laughs>
아, 단지훈아 재밌 재밌다 단지훈아.
그다음에
어, 안녕하세요.
뭐냐? 뭐야?
오.
살려줘!
<laughs> 낚시꾼 낚시꾼.
뭐야 거기서 뭐해? 맞겠니 그게?
<laughs> 너 이 새끼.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이 새끼야. 아, 씨발! <laughs> 개새끼! <laughs>
방금 뭐야?
족밥 컷! 나리야.
와!
나리야.
우리 친구지?
안녕? 맞아. 뭐야.
오빠님, 뽀삐 죽었나?
나리야. 우리 친구잖아. 어디가?
우리 친구지?
맞아. 우리 친구야. 우리 친구면은 같이 나와야지. 이거 가질래?
치, 친, 친구라고, 친구라고 했잖아.
이거 가질래?
아, 친구라고.
총알 없어 그거 나리야. <laughs>
아니야, 우리 친구라고 했잖아, 그치?
어 맞아. 문 몇 개 열었어? 열쇠? 응.
근데 하나도 못 열었어.
그럼 가야지. <laughs> 그럼 가야지. 나리야. 가야지. 나이스. <laughs> 어이 재밌네.
친구라고, 친구라고 했으면서.
<laughs> 우리 우리 친구잖아.